막상 농사를 시작해보면 내 체질에 그 작물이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시장 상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그 시설은 그대로 애물단지가 돼버립니다.
두 가지 이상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염두에 둬서 시설을 갖추어라. 포복작물 또는 채소, 엽채류주를 하고 싶어라고 해서 하우스를 지어놓고 나면 내가 유인작물인 덩굴작물, 유인작물을 할 수가 없어요. 다시 다른 품목을 하면서 다시 또 뜯고 다시 짓기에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니까.
그래서 처음부터 최소 두 가지 작목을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해두면 설사 첫 작목이 잘 안 됐다 하더라도 다른 작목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선택지가 늘어나면서 중간에 돌파구도 생깁니다.
나는 조금 더 투자를 해서라도 시설을 좀 더 크게 지어놓으면 다른 거로 갈아타거나 또는 그때그때 맞게 활용도 있게 작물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제가 원래 오이했던 하우스다 보니까 이게 많이 높지는 않아요.